응. 발박 일어나 열두 시 이십 분쯤 발작 시작해갖고 지금 열두 시 사십 분, 사십오 분 다. 아유, 지야. 음. 발작하고 나면 저렇게 왔다 갔다 한 삼, 사십 분. 응, 응, 이거 들을래? 들어. 응, 응. 어떻게 해줄까? 아빠 오늘 출장 가야 되는데. 아, 더 자야 되는데. 엄청 힘들어하고 해. 이제, 이제 괜찮아? 어, 아이고, 어떡해. 우리 하늘이 힘들어서. 어, 어, 힘들어서 어떡해. 응, 응. 이리 와. 응. 어, 되게 힘들 거야. 응, 힘들어. 응, 응. 하늘이 쉬, 쉬, 응? 쉬어야지. 아, 또 했어. 몇 시인데. 아, 한 시 오십 분. 응, 두 번째 이렇게. 아유, 어떡하면 좋아. 음, 지금 좀 안정이 됐어야 되는데 또, 또 발작해갖고. 음, 아이고, 어떡하냐. 하늘아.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아, 정말 힘들어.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헐떡이면서 왔다 갔다. 사료를 두 번 주니까 사료 먹었는데. 어, 이제 그만 좀 해라. 이제 쉬어라. 얼마나 힘들겠어. 날밤 꼬박 샜어요. 우리 하늘이 아직도 이렇게, 응, 아직도 이렇게 헥헥거려. 날밤 꼬박 샜어. 아, 예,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우리 하늘이는 지금 이제, 예, 이제 안정돼서 아까 여섯 시 이십 분쯤 안정이 돼갖고 잡니다. 아, 꼬박, 꼬박 샜어, 꼬박. 왜 일어나서 좀 더 자야 돼, 너 지금. 조금밖에 안 했어, 지금. 괜찮아, 하늘아. 자. 어, 선풍기 때문에 그래? 음, 선풍기 바람 그러면 시켜줄까? 어, 알았어. 응. 어? 일어났어. 나 누구야? 어, 쉬해. 처음으로 너 실수했어. 너 여기서 쉬를 해야 되는데 여기 카페트에다 완전히 세상에 그렇게 많이 썼어요. 아, 아이고, 정신 차리고 또 먹네요. 이게 구강과 관절에 대한 건데, 간식. 음. 이게 원래 한 개로 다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따라서 나눠서 반만 음, 주고 있습니다. 치아가 안 좋은 관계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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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줍니다. 그리고 원래 이 발작 경련이 이렇게 먹는 거는 잘 먹는다고 합니다. 그냥 그 아픈 가운데서도 정신이 없는데도 사료를 주면 그거를 다 먹더라고요. 음. 그렇지, 물 그렇게 먹어야지. 그렇지. 옳지, 잘했어. 응. 참 잘했어요. 응. 응. 또 물이 또 샌다. 약간.
물 마셔. 더, 더 마셔. 물 더 마셔. 응, 응, 옳지. 더 마셔. 응. 놀자. 딴다라라 띠리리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띵. 헤헤. 났어요? 어? 하늘이 잡으러 가자. 어디 가서 여기 있네. <laughs> 됐어? 응. 응. 그러지. 저기 우리 하늘이를 이렇게 놀 때는 이렇게 막 놀아. 노는 거예요, 이거는. 내려와. 이만큼 내려와라. 여기서 여기서 해. 뽀송뽀송하게 여기가 여기 뽀송뽀송하잖아. 응, 응, 이제 또 재치기를. 어. 아휴, 에어컨을 켜도 그렇고 안 켜도 그렇고. 응. 응, 색색거리지 마. 응, 색색거리지 마, 하늘아. 색색거리지 마. 알았지? 응. 색색거리지 마. 응. 응. 색색거리지 마세요. 응. 또 색색거리고 그러면은 내가 걱, 걱정이야, 걱정. 응. 알았어. 응, 응. 됐어? 응, 괜찮아, 괜찮아. 엄마 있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하늘이 사랑하는 거 알지? 알지? <laughs> 알지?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우리 하늘이. 아이고, 이 모습을 얼마나 언제까지 볼, 모르겠다. 응? 아프지만 말고 진짜 그렇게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않으면 되는데, 그치? 너무 네가 고통스럽게 그냥 보통 삼십 분 사십 분이면 왔다 갔다 하는데 너는 삼십 분, 이번에는 몇 시간을 그랬어, 몇 시간을. 아이고. 다시 해봐. 봐. 아, 봐. 아이고, 왜 싫어? 뽀뽀. 이제 안 해? 응. 안 되지만 좋아. 오케이. <laughs> 됐어요. 어, 지금 살았어요. 지금 이제 살아갖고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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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야지. 왜? 누워. 누워, 하늘이. 쭈쭈쭈쭈쭈. 응, 응. 왜, 왜 쌕쌕거리는지. 얘가 지금 이가 아파갖고, 지금 이게 지금 치통 때문에 이렇게 아파서 그러는 건지.
어제 같은 경우는 치통으로 인해서 이 발작이 또 왔으니까. 음, 띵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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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살았어. 얘가 나가면은 살펴봐야 돼. 아, 요를 계속 살펴봐야 할 수밖에 없네. 어, 여기 나오니까 엄청 오늘 덥다. 그치? 응.